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언니의 닥터손?
닥터하?
닥터 정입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예, 저는 닥터 언니의 대학 동기였고 성형외과 전문의를 하고 있어요.
저희 동기 중에 가장 비주얼을 담당하는 친구였죠.
네, 아닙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오늘 저희가 할 주제는 저희가 사실 주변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말 오랜만에 연락해서 미안한데 우리 애기 얼굴이 찢어졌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슬픈 일이지, 지훈아.
일단 둘이 하고 있어.
선생님은 애기 얼굴 꼬매보신 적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꼬맸습니다. 애기들 3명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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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고 얘 꼬매고 쟤 꼬매고 쟤 꼬맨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또 한 명씩 오고.
또 오고. 아, 그러니까요. 애기들은 또 울고 하니까 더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런데 또 애기들은 진정 마취를 시켜서 재워서 꼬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히려 좀 편해요.
아, 자는 상태에서 하니까.
예, 자는 상태에서 하니까.
그럼 제일 힘든 사람은?
초등학교 1학년쯤 된 애들, 걔네들은 재울 수가 없어서 깬 상태로 이제 꼬매야 되니까 애를 침대에 눕힌 다음에 담요로 이렇게 묶고, 그리고 테이프로 못 움직이게 하고, 간호사가 다리랑 몸이랑 잡고 내가 꼬매고.
아, 네. 아, 네. 아, 진짜 힘들겠다. 힘도 세잖아요, 애들이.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변에 이제 아기를 가진 엄마들한테 물어봤어요. 뭐가 궁금하냐? 과연 아기 얼굴이 찢어졌을 때 언제 병원을 가야 되냐? 어떤 상처일 때 꼬매야 되는 상처냐? 이런 걸 궁금해 하더라고요.
우리가 상처를 이렇게 벌려보면 이렇게 상처가 잘 벌어지는 경우가 있고 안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안 벌어지는 경우는 그건 정말 그 겉에 표면이 살짝 긁힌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피가 나더라도 꼬맬 필요가 없는 거고, 양옆으로 벌려봤는데 조금이라도 벌어진다 그러면 일단 표피는 다 찢어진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꼬매줘야죠. 일단 닦아야 되잖아요.
네.
뭐 베타딘이나 아니면 과산화수소수 같은 거 그런 걸로 이제 소독을 많이 하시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요. 약국에서 파는 생리식염수 이렇게 통으로도 팔고 짠 것도 파는데 그런 거 하나 사서 그걸로 잘 닦아주고, 상처가 크면은 이렇게 화장실에서 이렇게 흘려주면서 닦고, 그 상처가 작으면 그냥 거즈에 묻혀서 이렇게 살살 닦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후시딘 같은 연고 같은 거 발라주고 메디폼 같은 거 붙여주고, 연고가 없으면 그냥 메디폼만 붙여도 돼요. 그런데 거기에 그냥 거즈를 붙이지 말고, 거즈만 대면은 이 상처랑 눌러붙어서 나중에 뗄 때 다시 상처가 나거든요.
떼기가 힘들죠. 가끔 엄마들 중에 막 급하니까 휴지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지혈한 다음에 가는 경우 있거든요.
아, 휴지 같은 거는 이걸 뗄 때 휴지 조각들이 상처에 묻어서 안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씻으면 빠지겠죠.
네.
이제 그 과정이 좀 더 복잡해지는 거지.
괴롭죠.
예. 그리고 또 솜 같은 거, 찢어지는 솜, 그런 것도 좋지 않고요.
네.
가끔 가루약을 다친 데다가 뿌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좋지 않아요. 이 씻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거는.
가루가 알알 이렇게 남아있나 보네요.
예, 가루가 피랑 묻으면서 피 흡수해가지고 딱 달라붙어서 씻기도 힘들고, 그거 씻어내려면 또 내가 이렇게 문질러야 되고 하면 아프잖아요. 가끔 이런 데 부딪혀가지고 피가 많이 나서 그냥 놔두면 계속 피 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거기다 그런 좀 큰 상처에는 연고 바르고 막 메디폼 붙이긴 좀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거즈를 그냥 대진 말고 이제 saline, 생리식염수를 거즈에 묻혀서 촉촉하게 해서 그걸 이렇게 얹고 그 위에 마른 거즈를 이렇게 덮고 그 다음에 붕대.
네. 아, 촉촉하게? 네. 아, 그 다음에 붕대를. 생리식염수 하니까 제가 이제 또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랑 하 선생님 응급실을 같이 돌았거든요, 말턴 때.
마지막 인턴 때
우연히 그때 이제 한참 무슨 퓨전 사극을 찍고 있었는데, 배우가 소품용 칼에 이제
근데 그 누구였죠 그게? 아, 맞다.
온다고 미리 응급실에 연락을 줘서 우리 응급실 교수님이 야, 너 좋겠다, 배우 온다는데 네가 세척해가지고 제가 엄청 부푼 꿈을 안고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세척하고 있는데 갑자기 평생 보이지도 않던 레지던트 3년차 선생님이 갑자기 내려오셔서
하늘 같은 레지던트 선생님.
원래 3년차가 응급실에 오나요?
3년 차는 올 일이 없죠.
없죠.
응급실은 그때 당시 제가 성형외과 픽스턴이었기 때문에 제가 응급실에서 살면서 진짜 나 혼자 다 했어.
그쵸? 아무도 안 오고.
나 혼자 다 했어.
근데 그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배우가 온다 그래서 나도 한번 구경 좀 해봐야지 했는데 알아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3년차 선생님이.
내가 갈게.
내가 빨리 다치자마자 가야 되냐, 아니면 밤에 다쳤으면 그냥 아침까지 기다렸다 꼬매는 게 좋냐, 이런.
보통 우리가 설명을 할 때 24시간 내로 꼬매면 뭐 결과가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빠른 게 더 좋기는 해요. 제가 보기엔.
음,
제가 경험적으로 보기에는 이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 wound healing process가 진행이 돼가지고 다친 데 표면이 새살이 좀 차오른다든지 아니면
아, 이미.
벌어진 채로요. 음,
보통은 안 그러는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도 벌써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조금 더 빠른 게 좋다고는 생각은 해요. 근데 이렇게 물린 상처는 한 이틀 정도 있다가 꼬매거든요.
네.
그래서 이틀 정도 있다 꼬매도 이게 낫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흉이 조금 더 질 뿐이지.
음,
흉터는 다쳤을 때 어느 정도 결정이 돼요.
아, 그래요?
예.
오,
이게 어떻게 다치냐, 어느 정도 힘으로 다치냐, 날카롭게 베었냐, 아니면 그냥 찢어졌냐. 그리고 다친 것도 단면이 직각으로 잘린 거랑 옆으로
대각선으로?
오호,
비스듬하게 찢어진 거랑, 보통은 비스듬하게 찢어져요.
아.
어디 부딪혀서 찢어지면.
예, 예.
그러면 더 흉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90도로 딱 찢어진 게 이걸 layer by layer로 딱 꼬매주기가 편해서.
아, 그럼 어쨌든 세게 다치면 더 흉이 깊어요?
그렇죠. 응급실에서 제일 많이 보는 환자들은 넘어지면서 턱을 다치거나 아니면 이런 눈 주변 이런 데 광대 이런 데 다치거나 이마 그런 데 많이 찢어지는데, 이마나 이런 데는 탁 세게 넘어지면 그냥 뼈까지 쭉 찢어지거든요.
턱. 네.
뼈가 노출될 때까지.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흉터가 조금 더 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 친구가 아들이 진짜 장난꾸러기거든요.
아,
그래서 자주 다치는데 턱 밑에를 이렇게 찧어서 다쳤는데 피가 별로 안 났대요.
네.
그래서 병원을 안 갔더니 여기가 흉이 제일 심하게 남았다는 거예요.
어, 그냥 낮게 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 아까 뭐 벌어지면 꼬매고 안 벌어지면 안 꼬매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원래 다 그냥 나아요. 안 꼬매도. 저 원시 시대에는 뭐 누가 안 꼬매줘도 다 나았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겠죠. <laughs> 그랬죠.
근데 이제 흉터가 좀 더 많이 생기는 거지.
네.
제대로 안 꼬매면.
꼬매는 게 흉터가 훨씬 적다는 거죠?
훨씬 적어요. 왜냐면 안 꼬매면은 마진이 뒤틀려서 어긋나서 붙거나 아니면 층이 좀 하나가 하나를 덮게 붙거나 이렇게 붙는 건 금방 붙어요.
음,
우리가 상처가 나면 처음 일주일은 그 염증기, 그 다음 3주까지는 증식기, 그 다음에 개인차가 있지만 뭐 짧게는 몇 달부터 1년까지는 재형성기라고 하는데, 그 염증기에 이제 어느 정도 다 붙어요, 이게.
어, 어, 음. 그 사람이 지혈만 되면은 회복력이 어느 정도 있는데 이거를 꼬매는 게 흉이 좀 덜 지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렇죠. 흉이 안 남으려면.
그렇죠. 그 보통 보호자분들이 걱정하는 게 꼬매면 그
꼬맨 자국이.
실밥 자국.
실밥 자국, 철도길 이렇게 딱딱딱 그러는 거 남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데, 보통 그런 거는 좀 굵은 실을 쓰고 실밥을 늦게 뽑는, 흉터에 신경을 안 쓰는,
예, 예.
음,
일반.
다른 외과
<laughs>
<laughs>
흉터 별로 신경 원래 잘 안 쓰는,
아, 성형외과가 아닌. <laughs>
그렇죠.
그런 데서는 그걸 오래 놔두니까 그렇게 흉터가 남는 거고
아, 실밥을 오래 놔두는 게 좀 안 좋을 수 있다는 거네요.
안 좋아요. 네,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뽑을 수 있는 제일 빠른 시간에 실밥을 다 뽑기 때문에
그게 5일인가요?
얼굴은 5일, 뭐 목은 한 7일, 이런 데는 7일에서 10일, 손가락, 팔, 발 이런 데는 뭐 한 10일에서 2주.
어, 아,
아, 역시 얼굴 다칠 땐 성형외과 가는 게 진리인 것 같아요.
굉장히 흥미롭네요. 그러면은 보호자들이 알아야 되는 게 실밥을 뽑는 것도 시기가 중요하다는 게 하나가 있겠고, 그,
아, 그렇죠. 그 실도 좀 얇은 걸 쓸수록 좋고.
처음에 일주일 아까 그
염증기.
염증기.
염증기라 그랬잖아요. 그때는 이제 습윤 드레싱을 잘 해주고,
음,
음,
보통은 실밥 뽑을 때까지는 그렇게 해주고, 실밥을 뽑고 나서는 우리가 보통은 뭘 붙여줘요, 거기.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염증기에 이제 실밥을 다 뽑아도 아직 그 원래 장력의 한 3%에서 20%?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 피부에.
어,
싹 벌리면 벌어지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 스테라이 스트립 같은 걸 붙여놓고
붙여놔요. 드레싱은 한 며칠에 한 번 정도예요?
얼굴은 한 이틀에 한 번씩 해요.
음,
음, 음,
매일 하는 거는 이걸 뗐다 붙였다 하고 이런 거 자체가 또 여기에 자극이
자극이고,
음, 음,
되니까. 흉터 관리는 제일 중요한 건 자외선을 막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막 흉터 바르는 거 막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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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만 원씩 하는 것도 있고 붙이는 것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흉터 연고는 굳이 뭐 흉터 연고까지 해야 되나 싶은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좋기는 한데 가성비가 그렇게 뛰어난지는 모르겠고,
음,
가격에 비해서 엄청 비싸잖아요.
네, 가격에 비해서 붙이는 제품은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아,
음,
그건 자외선도 막을 수 있고,
음,
그럼 선크림 같은 걸 좀 많이 발라주면 좋나요?
선크림은 항상 바르라고 얘기하고, 그것보다 약국에서 살색 테이프, 종이 테이프 팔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 그냥 이렇게 붙이고 다녀도 돼요.
아, 그래요?
보통 한 달 정도 붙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환자들한테 두세 달 붙이세요 이러거든요. 그냥 실밥 뽑고 2주 있다가,
오, 오,
음, 완전 꿀팁이다, 이거는.
진짜 좋은 팁이네요.
자외선이 제일 중요해요. 자외선.
음,
보통은 우리가 찢어지면 대학병원 응급실 많이 가잖아요. 근데 동네 성형외과 가도 이렇게 막 미용하는 데 이런 데 있잖아요. 쌍꺼풀하고 이런 데 가도 꼬매주나요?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예.
그런 미용하는 성형외과에서는 글쎄요, 보통은 못 해줄 거예요. 왜냐면 그 꼬매고 나면 이걸 어디 심평원에 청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보험 청구를 해야죠.
건강보험공단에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청구 프로그램이 없는 성형외과도 많고,
오,
아, 다 비급여 진료니까.
예, 보험 청구를 원래 안 하니까 그게 되는 성형외과여도 아마 시간이 안 돼서 못 해줄 거예요.
아,
보통은 바쁜 곳은.
음,
근데 저희 하나 위 선배 중에 저기 송도 쪽에 개원한 선생님은 이거는 강남처럼 여기저기서 찾아오는 게 아니라 이제 동네에서 수술하고 뭐 피부 관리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동네, 네.
그래서 애기들 잘 꼬매주더라고요.
아, 병원 by
아,
예.
병원이네요.
그게 동네 장사하는 성형외과들은 평가가 중요하니까.
아, 그럼 좀 전화를
어,
맘카페
해보고 가봐야겠네요.
전화를 해보고 가도 좋고, 거기는 보니까 홈페이지에 아예 써놨더라고요. 그 뭐
어,
음.
외상 이렇게.
아, 그러면은 전화를 해보거나 아니면은 성형외과를 검색해서 외상을 하는 성형외과를 가는 게 좋겠네요.
음, 음, 음,
그게 지방 성형외과일수록 그런 거 대부분 할 거고요. 강남 성형외과들은 아마 잘 안 해줄 거고요.
음.
뭐 정형외과나 이런 데 가는 거는 비추인 건가요?
해주는 데도 있을걸요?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다쳤으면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종합병원 있잖아요.
네네. 아, 2차 이런 병원.
2차 병원, 대학병원이 아닌 병원 같은 데는 제가 듣기로는 낮에 가면 그 전문의가 외래에 올려서 거기서 꼬매준대요.
음.
거기 과장들이.
아, 낮에 가면은.
낮에 가도 꼬매준다는 거죠?
근데 이제 밤에 다쳤을 때가 문제인데, 밤에 다쳤을 때는 성형외과 레지던트가 있는 응급실을 찾아가도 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습윤 드레싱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가도 그 정도는 충분히 결과는 좋을 거다.
네. 다음날 기다렸다가. 음. 아기가 오히려 덜 고생하겠네요, 그러면.
네.
음.
응급실 가서 기다려도 좋은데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요.
네.
힘들어요.
아마 닥터 구쌤도 잘 모르실 텐데 아기들이 다치면은 그 금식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응급실에서 굉장히 대기가 길어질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새벽에 다쳐가지고 응급실을 갔는데 아침 되고 막 사람들 출근할 때까지 꼬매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죠.
음. 진정 수면을 해야 되니까, 그죠?
아, 맞아요. 재워놓고 꼬매야 되기 때문에 애기들은 고형식을 먹으면 한 8시간, 마시는 걸 먹으면 한 4시간은 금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들이나 아니면은 아이들이 이제 찢어져 가지고 꼬매야 되는 상처가 있었을 때는 집에서 금식을 잘 유지하고 아이 상처를 잘 습윤 드레싱을 잘 해놓은 다음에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에 전화해서 가면 되겠네요.
네. 음. 네. 그게 제일 나은 방법이겠네요.
아, 이거 완전 꿀팁이네.
네, 아, 그리고 그 서울에는 몇 군데 없긴 한데 미용 성형외과가 아니지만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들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영등포 쪽에 화상수병원, 거기 화상 전문 병원인데 성형외과 의사들이 하고, 그 몇 군데 수부 전문 병원인데 성형외과 의사들이 있는 병원들, 그런 데서는 오면은 당연히 다 꼬매줄 거고, 그 사람들이 미용은 안 하지만 되게 잘 꼬매요.
어, 네. 어, 음, 잘 꾸미시군요. 그리고 이제 성형외과는 다른 과랑 다르게 녹는 실로 얼굴도 안 꾸미는지.
<laughs>
그게 정말 제가 많이 들어보는 질문인데, 왜 녹는 걸로 안 했어요? <laughs> 이런 분들이 있는데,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수 있고, 그 녹는 실로 꼬매도 되는데 어쨌든 녹는 실도 뽑아야 흉터가 안 남아요.
<laughs>
네.
아, 녹는 데까지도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죠. 녹는 게 한 2, 3주 걸리니까 그동안 계속 이 그 실이 이걸 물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딱 그렇게 구멍 뽕뽕뽕 구멍 자국이 남아요.
자국이. 아, 철길이 남는구나.
예. 그래서 우리가 그 피부 아래쪽에 피하 지방 조직을 꼬맬 때 녹는 실을 쓰고, 겉에 꼬맬 때는 그래서 이제 안 녹는 실을 쓰죠.
네. 피지방. 음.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전 내과 의사거든요.
저희도 사실 이런 건 잘 모르죠.
<laughs>
그럼 나중에 뭐 레이저 같은 거 해도 뭐 흉이 좀 연해지고 이럴 수 있나요?
네, 수술도 하고 뭐 레이저도 하고, 비후성 반응이나 켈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도 놓고, 그리고 냉동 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modality가 있지만 어쨌든 흉터가 생기면 이걸 해결을 하고 싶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흉이 이제 생겼다.
네.
생기면 보통은 6개월 후에 이 흉터에 대해서 뭘 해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의사들이.
뭐 레이저든지 뭐든지.
네, 6개월은 지나야 이제 그게 더 이상 변하지 않으니까.
음.
아무튼 닥터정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니, 재밌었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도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희도 너무 궁금했고 또 지훈이가 자라면서 언제 다칠지 모르니까.
보내면 되나요?
아니 뭐 그 근처에 있으면 저한테 오면 꼬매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근데 나 1년차 때 딸이 찢어져가지고 왔었어요.
아, 그래요?
내가 당직인 날.
아, 꼬맸어요?
근데
아,
오.
내가 진짜 신경 써서 꼬매줬는데 흉터가 남았다더라고.
네, 흉 안 남았대요?
<laughs>
그래서 이게 어쨌든 다친 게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다쳤냐, 이게 제일
아,
아, 아무리
중요해요.
그렇죠.
열심히 꼬매더라도 또 안 좋게 다친 상처는 좀 남을 수 있군요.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다는
그럴 수 있어요.
아, 네.
거죠.
오늘 저희가 성형외과 선생님 모시고 촬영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재밌었는데 저는 지금 사실 못한 얘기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니,
더 해요, 더 해요.
아니요, 다음번에 또 한번 나와주세요.
예, 또 하십시다, 우리.
다음번에. 네.
다음번엔 뭐 다른 주제로 그러면,
네,
네네.
예.
좋아요.
저희가 또 댓글로 좀 질문을 받죠. 성형외과 선생님한테 그동안 궁금했던 거.
저 미용하는 병원에도 일해보고 손 외상을 보는 병원에서도 지금 일해보고, 그러니까 얘기할 거리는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는
네. 손가락이 잘렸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거. <laughs>
정 선생을 찾아갑니다.
네.
<laughs>
또 다음번에 모셔보기로 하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같이 해주세요, 선생님.
좋아요. 알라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부탁드립니다.